지금부터 진미호전, 파쇼부패, 윤석열 타도, 미군 철거, 반파쇼, 반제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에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세들과 우리 민족을 기리며 웅념의 시간 가지겠습니다. 일동 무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재창하겠습니다. 정부 2년 동안 이 사회는 사람답게 살수 없는 사회로 전변했습니다. 윤석열은 파쇼 권력을 휘두르며 공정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회로 만들었고 지속는 물가에도 민생을 돌보지 않으며 우리 민중의 삶을 고통으로 내몰았습니다. 게다가 미국, 일본과의 군사적 결탁을 더욱 강화하고 쉴새 없이 북진 전쟁 연속을 벌이며 한국전을 도발하겠습니다. 윤세계의 전쟁 개발은 정선참패의 전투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최후 발악입니다. 윤세계의 이대로 두면 전쟁은 반드시 터집니다. 윤세계로 인해 생존위기에 놓인 우리 민중의 살 길은 윤석열 타도밖에 없습니다. 진미호 정당 윤세계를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하여 우리 민중이 살기 좋은 새로운 세상을 만듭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진전쟁도발하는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도주군 반민주. 타루. 윤석열 타도하자. 타 민생 파탄, 패션 파탄. 이군철시투쟁본부 이장 서인 대표의 발언부터 듣겠습니다. 미국이 대통령 선거전에 몰입하고 있습니다. 그 선거전을 바라보노라면, 그들은 마치 민주주의의 종주국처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평화를 파괴하고, 분쟁과 혼란을 부죽히고 있습니다. 무기, 미국인들조차도 불신하나 어지러운 미국 식민지 이, 민주주의는 혼제나 되듯이 그들의 내정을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에게 민주주의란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를 뒤흔들면서 색깔혁명을 강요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들은 민주주의에 관심은 전혀 없습니다. 도리어 전쟁을 만들어 전쟁으로 생존한 전쟁국가로서 침략과 간섭 그리고 약탈의 행동밖에 안 보이는 것이 미국식 민주주의입니다. 2003년 미국은 대량살육무기를 보유했다는 구실을 내세워서 이라크를 침공하고 이라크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미국식 민주주의입니까? 그 뿐만 아닙니다. 아프가니스탄에도 전쟁을 일으켜서 아프가니스탄의 민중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정당 제도도 보면 민주주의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대한민국의 양당, 지저, 양당 체제가 바로 미국을 본따오듯이 미국도 공화당과 민주당이라는 양당 체제로 골프공 치듯이, 탁구공 치듯이 정권을 이당, 저당, 두 당에서 집권하고 있습니다. 나눠 먹게 하고 있는 그 모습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이라는 당도 민주계, 미국의 식민지를 그대로 본받은 듯이 양당체제로 탁구공 치듯 정치를 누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이런 색깔 공작, 그것 때문에 이 땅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그들은 북조선을 마치 악마의 국가인 것처럼 내세우면서 우리 민족을 혼란에 빠뜨렸고 우리 민족끼리 전쟁으로 이끌어냈습니다. 그 바람에 적어도 300만 이상의 수많은 양민과 이 땅의 동족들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갔습니다. 이 땅의 철천지 원수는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닙니다. 바로 현재 미국입니다. 일본의 식민 지배를 그대로 이어받은 미국은 바로 이 땅에서 총칼을 휘두르며 아직도 점령군으로 이 자리에 이 땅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점령군이 정치인들을 내세워서 말 그대로 부역자를 양성해내고 그 부역자들은 색칼론을 내세워서 이 땅을 거짓 지배하고 있습니다. 색깔론이 환승한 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색깔론으로 정치를 하는 국가는 민주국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미국의 민주주의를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미국의 폭력적이고 악랄한 전쟁 지배자의 민주주의를 본받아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점령군을 몰아내고 남과 북 우리 동족끼리 손을 잡고 저 제국주의 무리를 쳐붙을 때, 이 땅에는 진정한 평화가 자리 잡고, 자주 국가가 될 것이며, 민주주의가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족과, 그리고 우리 동지여분전면무진 없는 세상을 만듭시다. 미국이 이 땅에서 판치는, 판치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냅시다. 우리는 그날까지 부단하게 싸워나갑시다. 투쟁! 네! 다음은 전국세계도청 조합원의 발언입니다. 윤석열이 들어오고 지난 2년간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은 파탄지기, 파탄지경에 이르러 기본적인 하루하루의 삶을 유지하기가 더더욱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올랐지만 노동자들의 실질임금은 하락했고 노동자들의 자주적 결사체인 노동조합은 온갖 탄압을 받아만 했습니다. 정작 많은 노동자들이 적용받고 있는 최저임금은 혼자 살기에도 힘든 월급인 200만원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제 시작되는 최저임금 심의에서는 차등 적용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저임금에 식대 상여금까지 포함시켜 임금은 인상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더군다나 아직도 해고의 위협에 고용까지 불안하여 매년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계약해지가 되는 것은 다반사이고, 원청은 이윤을 내지 못하는 하청업체를 통째로 계약해지하고 노동자들을 해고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빼앗긴 노동자들은 실업급여 하나를 받기 위해 회사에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청에서 직접 고용하지 않고 노동자들이 단결하지 못하게 다단계 하청 구조로 노동자들을 곳곳에 나눠놓고 최저 임금 주며 이중 삼중으로 노동자들을 착취하는 현실, 고물과 저임금 해고의 고용 불안의 고통과 하루에 약2 명꼴로 노동 현장에서 안타깝게 숨지고 있는 현실은 노동자 민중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윤석열을 타도하는 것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가 멀다하고 윤석열이 벌이는 북침 전쟁 도발출동으로 한국전 발발은 목전으로 다가왔고 노동자 민중의 목숨마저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부가 소중한 노동의 가치를 보호할 것이라고 전 세계 노동절인 5월 1일 기만적인 만발을 했던 윤석열을 하루라도 빨리 타도하지 않으면 우리 노동자 민중은 전쟁의 총알가지로 발쇼탄압의 희생자로 이중 3중의 착취 대상으로 완전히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소중한 노동의 가치를 보호하고 지키는 유일한 길은 유산열을 하루빨리 끝장내는 것임을 우리는 민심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단결한 민중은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한 항쟁의 역사를 경험했고 그렇게 사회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생산해 주요 사회의 주인인 이땅 노동자 민중만이 해방을 이루고 새 사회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전태일 역사가 그토록 염원하던 노동자 민중을 위한 새 사회는 반드시 오고야 말 것입니다. 노동자 민중을 살리는 길, 반윤석열 항쟁의 앞장서 모두 함께 싸워나갑시다. 투쟁 네. 마지막으로 민중민주당 반미반전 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윤석열 정부 이년은 파렴치함의 극치였습니다. 역대 어느 반역 권력도 윤석열만큼 대놓고 진미호전 망동을 부정부패 무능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전임 정권 심판을 주도하며. 당선된 윤석열은 또 다른 심판론으로 정치적 위기를 맞았습니다 경제와 인생은 최악의 상황에 이르렀고 북침 전쟁 도발로 총선 참패 위기를 모면하라 날뛰는 현국입니다 윤석열 취임 이준년 기자회견은 국정기조를 바꾸지 않겠다는 대국민 선언이었습니다 검찰 독재로 인해 파괴된 민주주의를 이대로 두고 진미, 진일 매국 외교로 군사, 정치, 경제적 예속을 심화하겠다는 망언과 같습니다. 한미의 북맹 강화를 지적으로 내세운 것은 북침 전쟁 측동을 계속해 기어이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선전포고와 다른 없습니다. 이성열 정부 들어 외교안보는 민중의 목숨을 담보로 한 세일즈가 됐습니다. 미국, 일본을 비롯한 제국주의 국가들과의 저열한 거래 아래, 이 땅은 또다시 제국주의 침략 전쟁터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최대의 전쟁 범죄국, 미국, 일본의 길이여 윤석열이 얻어낼 것은 없습니다. 어차피 재생부터 진미층일 매국매 파쇼 호정강이었고, 못대먹은 부정, 부패 범이었습니다. 해방 전부터 미국의 신탁통치청원서를 보내며 없는 나라를 팔아먹은 이 순간이 오늘날 윤석열입니다. 군사 독재 권력으로 이 땅을 참석 없는 감옥으로 만들어 민주주의를 거세던 박정희와 윤석열이 다를 바 없습니다. 전 국민의 상태로 상대로 등쳐먹은 희대의 사기꾼, 범죄자 이명박 근의 뒤를 잇는 것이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해야 하는 이유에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윤석열 타도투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민중이 그 거대한 몸을 일으켜 윤석열 타도투쟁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파시오 독재자 부정폭패범 윤석열 타도로 민중의 민주주의를 실현합시다. 북침 전쟁 도발에 미쳐할때는 윤석열을 타도하여 민중의 삶이 평화로운 새 세상을 실현합시다. 그 길에서 민중민당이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성명 낭독이 있겠습니다. 북침전쟁 위기로 몸에 나르는 전하의보정부패법 윤석열을 하루빨리 끝장내자. 윤석열이 제 무덤을 깊게 파고 있다. 그일최임 준영 기자회견에서 윤석열은 국정기조 일관성 유지를 고집하며 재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을 거부했다. 민생토론회 14번의 행사 개최비로 약 20억 원 혈세를 남용하고 계약업체 특혜 의혹으로 국정조사가 제기된 가운데 또다시 민생토론의 시작을 예정했다 부동산 세제 완화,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 등 부자 감세를 강변한 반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물가를 잡겠다며 감히 민생정부를 떠들었다 윤석열은 외교 안보 분야에선 한미일 삼각체제 강화가 주된 성과 핵기반의 확장 억제력을 토대로 힘에 의한 진정한 평화를 구축했다고 자화자찬했다. 총선 민심을 무시한 윤석열의 기만 행태에 수구 언론마저 등을 돌렸다. 윤석열 정부 2년간 경제와 민생은 최악에 이르렀다. 국내 총생산은 세계 14위로 2년 만에 3단계 떨어졌다. 2002년 2.6%였던 경제 성장률은 지난해 1.4%로 하락해. 세계 평균을 밑돌았다. 미국, 일본의 반중국 노선을 맹종한 결과 대중 수출이 20% 가까이 대폭 감소하며 전체 수출 감소와 무역 수지 적자로 이어졌다. 친미치는 외국 외교가 불러온 경제 위기다. 지난해 평균 물가 상승률은 3.6%로 4월에도 2.9%대를 기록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1월 기준, 윤석열 정부 21개월 중 17개월은 실질 임금이 감소했고, 특히 1월 실질 임금 감소율은 11.1%에 이른다. 1900조에 육박한 가계 부채는 바탄 난민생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북침 전쟁 위기로 모면 하려는 윤석열 정부로 인해 민중의 안위가 백척간두에 놓여 있다. 윤석열은 북정권 종말을 위협하며. 한미연합훈련을 확대 강화해왔다. 올해부터 5년간 349조 원을 투입해 한국형 3축 체계 구축으로 대북 선제 타격 무력을 증강하고 한미 맞춤형 억제 전략으로 북침 핵공격 흉기를 실전화하고 있다. 상반기 최대 규모 프리덤 실드 북침 군사 연습에 이어 하반기 핵작전 시나리오에 따른 한미연합훈련까지 공식 망발했다. 최근 한 달간 벌어진 한미, 한미일 북침 전쟁 연습과 6회 공군 해병대 병력을 동원한 대규모 침략 연습은 윤석열이 기아이 한국전의 길을 택했다는 걸 증시한다. 윤석열 정부는 경제 위기, 민생 파탄의 위기를 북침 전쟁 도발로 모면하려고 최후 발악하고 있다. 우리가 나아갈 오직 하나의 길은 연세결 타도다 동유럽에서 시작된 3차 세계대전의 불길이 서아시아를 거쳐 동아시아로 번지는 위험천만한 전쟁 정세다 우크라이나전이 장기화되고 팔레스타인전이 서아시아전으로 확대되면서 한국전 대만전에 동아시아전 발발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연세결은 국제정세의 흐름도 모른채 미국개혁은 추종외교로 경제와 안보에서 초유의 위기를 조정해온 주범이다. 북침 전쟁 위기로 노면하려는 천하의 부정부패범인 윤석열을 타도해야 우리민중이 산다. 현명한 우리민중은 반윤석열, 반미 항쟁으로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하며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4년 5월 11일 서울광화문 미래서관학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삼파쇼 민중행동 반일행동 힘차게 반미반전과 부르겠습니다. 발전진 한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디 진정 이제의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마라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디의 물결전세계에 보호처에서 시대 민중의 도로은고직한미 방정권 북임전쟁 두발하는 유사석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불 돋는 반디의 물결 전세계의 도부처에서 이 죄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 뿐 전세계의 도부처에서 네! 이상으로 친미회전 파슈 부패, 유석의 타도, 미군 철거, 반파슈 반대집회를 마치겠습니다.